여러분, 역사는 단순히 과거의 기록이 아닙니다. 그것은 현재 우리가 어디에 서 있는지, 그리고 미래에 어디로 향할지를 보여주는 나침반과도 같습니다. 오늘 우리는 조금 특별하고 깊은 이야기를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바로 영적 각성과 부흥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아마 많은 한국 분들은 천구백칠 년 평양 대부흥이나 칠십에서 팔십 년대 한국 교회의 폭발적인 성장을 기억하실 겁니다. 그때 우리가 느꼈던 그 뜨거운 열기, 그것이 단순히 개인의 은혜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사회 전체를 변화시키는 거대한 흐름이 된다면 어떨까요? 우리는 흔히 부흥과 각성을 혼용해서 쓰곤 합니다. 하지만 엄밀히 말하면 그 차이는 명확합니다. 부흥이 개인의 심령이 하나님을 향해 다시 불타오르고 영적으로 회복되는 개인적인 체험이라면, 각성은 그 회복된 개인들이 교육, 정치, 비즈니스, 예술 등 사회의 모든 영역으로 나아가 세상의 문화를 바꾸는 거대한 변혁을 의미합니다. 지금 우리는 바로 그 세 번째 거대한 각성의 파도 앞에 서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교회 안에서의 잔치가 아니라 우리가 발을 딛고 사는 이 땅의 문화를 완전히 새롭게 하는 시작점이 될 것입니다. 이 여정에 함께해 주시는 여러분께 하나님의 놀라운 은총과 평강이 가득하기를 기원합니다. 영상이 시작되기 전 이 귀한 메시지가 더 많은 분께 닿아 그들의 삶의 치유와 회복의 빛이 전해질 수 있도록 마음을 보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가 왜 지금 이런 혼란스러운 시대를 살고 있는지 이해하려면 역사의 한 페이지를 들여다봐야 합니다. 천팔백 년대 중반 이후 기독교 역사에는 기묘한 침묵의 시기가 있었습니다. 당시 사람들은 성경을 자신들의 편의에 맞춰 해석하며 사회적 문제에 침묵하기 시작했습니다. 우리는 오직 영혼 구원에만 집중하겠다는 명목하에 세상의 아픔과 문화적 책임으로부터 발을 뺀 것이죠. 그 결과 교회의 목소리는 담장 안에 갇혔고 세상의 문화는 하나님과 멀어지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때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단순히 천국 가는 티켓을 가진 사람으로 부르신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교육의 산에서, 정부의 산에서, 그리고 경제와 예술의 산 위에서 하나님의 통치를 선포해야 합니다. 우리가 보고 있는 이 세상의 어둠은 우리가 빛을 발하지 않았기 때문이지 빛이 사라졌기 때문이 아닙니다.
이제 다시 일어나 우리의 정체성을 회복할 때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나누고 싶은 가장 핵심적인 진리는 바로 이것입니다. 우리는 승리를 위해 싸우는 자들이 아니라 이미 이루어진 승리 위로부터 싸우는 자들입니다. 많은 분이 질병이나 가난 혹은 마음의 고통과 싸울 때 하나님, 제발 저를 고쳐주세요 라고 간절히 매달립니다. 하지만 성경은 놀라운 사실을 말해줍니다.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는 나음을 얻었나니, 여기서 얻었나니는 과거형입니다. 즉, 이천 년 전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채찍에 맞으실 때 여러분의 치유는 이미 법적으로, 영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 우리는 치유를 얻기 위해 고군분투하는 것이 아니라 이미 내 안에 주어진 그 치유를 믿음으로 꺼내 쓰는 것입니다. 이것은 마치 우리 통장에 이미 수억 원의 잔고가 입금되어 있는데 그것을 모르고 배고픔에 떨며 구걸하는 것과 같습니다. 여러분의 영 안에는 이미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동일한 성령의 능력이 충만하게 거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우리의 현실에서는 그 치유가 즉각적으로 나타나지 않을까요? 왜 기도를 해도 변화가 없는 것처럼 보일까요? 여기서 우리는 다니엘의 이야기를 주목해야 합니다. 다니엘이 기도했을 때 하나님은 그 기도를 시작한 첫날의 응답을 보내셨습니다. 가브리엘 천사는 하나님의 명령을 받고 즉시 출발했죠. 그런데 어떤 때는 삼 분 만에 응답이 왔고 어떤 때는 이십일 일이나 걸렸습니다. 왜일까요? 하나님이 변덕을 부리신 걸까요? 아닙니다. 보이지 않는 영적 세계에서 페르시아 왕이라 불리는 어둠의 세력이 그 응답을 가로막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기도의 응답이 지체되는 것은 하나님이 주지 않으셔서가 아니라 보이지 않는 영적 통로에서 저항이 일어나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하나님 왜 안 주시나요? 라고 묻는 것이 아니라 이미 주신 응답이 우리 현실에 나타날 때까지 믿음의 자리를 지키며 그 방의 요소들을 꾸짖는 것입니다. 우리는 종종 사탄을 지나치게 과대평가하곤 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사탄의 유일한 무기는 속임수일 뿐입니다. 사탄은 여러분을 강제로 병들게 할 수 없습니다. 다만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보다 의사의 진단이나 통장의 잔고 혹은 자신의 감정을 더 신뢰하도록 유혹할 뿐입니다.
우리가 믿음에서 흔들릴 때 야고보서의 말씀처럼 우리는 바람에 밀려 요동치는 바다 물결과 같아집니다. 그런 상태로는 주께 무엇을 얻기를 기대할 수 없습니다. 믿음은 단순히 한순간의 감정이 아닙니다. 그것은 삶의 방식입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휴가를 가는 것이 아니라 믿음 안에서 영구히 거주해야 합니다. 사탄이 가져다주는 불신과 의심에 맞서십시오. 여러분의 싸움은 질병과의 싸움이 아니라 바로 그 불신과의 싸움입니다. 제가 겪었던 한 이야기를 들려드리고 싶습니다. 제 귀에는 육 년 동안이나 낫지 않던 상처가 있었습니다. 밤마다 피가 흘러 베개를 적셨고 만나는 사람마다 제 귀에 대해 물었습니다. 그때마다 저는 고통과 싸우는 동시에 불신과 싸워야 했습니다. 거울을 볼 때마다, 사람들의 질문을 받을 때마다 제 마음속에서는 정말 치유된 게 맞아? 여전히 피가 나는데? 라는 의심이 솟구쳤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때마다 선포했습니다. 아니, 나는 이미 예수님의 이름으로 치유받았다. 겉으로 보이는 현상은 거짓일 수 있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한 진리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감정이 여러분의 주인이 되게 하지 마십시오. 여러분의 감정이 하나님의 말씀과 다르다면 그 감정이 틀린 것입니다. 여러분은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입니다. 과거의 육신적인 자아에 머물지 말고 영 안에 있는 새로운 당신을 바라보십시오. 마태복음 열일곱 장을 보면 귀신 들린 아들을 둔 아버지가 제자들에게 왔지만 제자들은 그 아이를 고치지 못했습니다. 예수님은 이들을 향해 믿음이 없고 패역한 세대여 라고 탄식하셨습니다. 예수님은 화를 내셨을까요? 그것은 그들이 하나님이 주신 능력을 사용하지 못하고 무기력하게 서 있었기 때문입니다. 오늘날 많은 그리스도인이 문제가 생기면 하나님께만 매달립니다. 하지만 주님은 우리에게 권세를 주셨습니다. 병든 자를 고치며 죽은 자를 살리며 나병 환자를 깨끗하게 하며 귀신을 쫓아내라. 이것은 부탁이 아니라 명령입니다. 여러분에게는 산을 향해 들리어 바다에 던져지라고 말할 권세가 있습니다. 산더러 옮겨지라고 말하십시오. 하나님께 산을 치워달라고 구걸하지 말고 여러분 안에 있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 산을 꾸짖으십시오. 한국의 성도님들은 참으로 기도의 열정이 뜨겁습니다. 그것은 매우 귀한 복입니다. 하지만 우리의 기도가 제발 도와주세요 라는 구걸에서 이미 주신 것을 선포합니다.
라는 확신으로 바뀔 때 기적은 비로소 현실이 됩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그분은 여러분이 아픈 것을 원치 않으십니다. 여러분이 겪고 있는 그 고통은 하나님의 가르침이 아닙니다. 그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원수의 공격입니다. 이제 그 원수에게 단호히 말씀하십시오. 더 이상 내 몸에 손대지 마라. 나는 하나님의 자녀이며 예수님의 채찍으로 이미 나음을 입었다. 여러분의 목소리에는 하늘의 권세가 실려 있습니다. 믿음은 목소리로 활성화됩니다. 여러분의 입술을 통해 생명의 말을 내뱉으십시오. 믿음의 길에서 또 하나 중요한 것은 우리가 머무는 환경입니다. 예수님조차 고향에서는 사람들의 불신 때문에 많은 기적을 행하실 수 없었습니다. 주변 사람들이 그게 되겠어? 병원부터 가봐야지라며 의심의 말을 쏟아낼 때 여러분의 믿음은 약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할 수 있다면 믿음의 사람들과 함께 하십시오. 여러분의 영을 죽이는 죽은 교회나 부정적인 모임에서 벗어나 생명의 말씀이 흐르는 곳으로 나아가십시오. 우리가 무엇을 생각하고 무엇을 듣느냐가 우리의 영적 감각을 결정합니다. 매일 티비의 뉴스나 부정적인 정보에 노출되면 우리의 마음은 굳어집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그분의 선하심을 노래할 때 우리 안의 영적 감각은 예민하게 살아나 하나님의 치유를 즉각적으로 받아들이게 됩니다. 믿음에는 반드시 행동이 따릅니다. 야고보서 두 장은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고 말합니다. 이것은 치유를 받기 위해 고행을 하라는 뜻이 아니라 내 안에 믿음이 있다면 그에 걸맞은 행동이 자연스럽게 나와야 한다는 뜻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허리가 치유되었다고 믿는다면 조심스럽게라도 몸을 움직여 보십시오. 마비된 손가락이 나았다고 믿는다면 눈을 깜빡이거나 손가락 끝이라도 움직이려 시도해 보십시오. 무화과나무를 저주하신 예수님의 말씀이 뿌리에서부터 역사하여 다음날 눈에 보였던 것처럼 여러분의 행동은 보이지 않는 영적 세계의 치유를 물리적 세계로 끌어당기는 통로가 됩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믿음의 첫 발을 내디뎌 보십시오. 성령의 세례를 받는다는 것은 여러분의 삶에 터보 엔진을 다는 것과 같습니다.
예수님은 성령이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권능은 단순히 아는 힘이 아니라 실제로 병을 고치고 환경을 바꾸는 실제적인 힘입니다. 방언으로 기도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그것은 우리의 지성을 넘어 영이 하나님과 직접 대화하는 신비로운 언어입니다. 우리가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할 때 성령께서는 우리 안에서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대신하여 가장 완벽한 기도를 드리십니다. 이 거룩한 능력을 사모하십시오. 하나님은 구하는 자에게 아낌없이 성령을 부어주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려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신실하십니다. 그분은 단 한 번도 여러분을 실망시킨 적이 없습니다. 혹시 누군가를 위해 기도했지만 결과가 좋지 않았던 경험 때문에 마음이 아프신가요? 그것 때문에 하나님이 왜 나를 외면하셨을까라고 자책하지 마십시오. 우리는 영적 세계의 모든 변수를 다 알지 못합니다. 하지만 한 가지만은 확실합니다. 하나님은 항상 치유를 주셨고 항상 응답하셨다는 사실입니다. 우리의 역할은 그 응답이 나타날 때까지 포기하지 않고 믿음의 자리를 지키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혼자가 아닙니다. 주님은 지금도 여러분 곁에서, 아니 여러분 안에서 함께 싸우고 계십니다. 오늘 이 메시지를 들으시는 모든 분께 하나님의 특별한 치유와 회복의 역사가 일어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몸과 마음, 그리고 영혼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온전케 될지어다. 질병은 떠나가고 우울함은 사라지며 오직 주님의 평강만이 여러분의 가정과 삶에 가득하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우리가 나눈 이 은혜의 복음이 여러분의 삶을 새롭게 하는 씨앗이 되길 바랍니다. 이 귀한 소식을 여러분의 소중한 이들에게도 공유해 주세요. 그것은 단순히 정보를 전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흘려보내는 거룩한 통로가 되는 일입니다. 여러분의 작은 행동 하나가 누군가에게는 생명의 밧줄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삶에 주님의 한량없는 혜택과 평안이 늘 함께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그리고 당신은 이미 승리자입니다.